여기 무조건 한국 남자를 찾아서 결혼할 거라는 중국 여성이 있습니다. 드라마에서의 한국 남성은 여자를 위해 모든 것을 해준다며 중국 남성을 버리고 한국 남성을 찾아 떠날 거라는데요. 특히 한국 남성은 예쁜 중국 여성을 위해서라면 무릎을 꿇고 말 거라는 생각에 한국으로 갈 거라는데 과연 무슨 사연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외국인 모임을 운영하고 있는 미국에서 온 20대 스테판이라고 합니다. 저희 모임에 최근에 들어온 양미라는 중국인 친구 때문에 사연을 쓰게 되었습니다. 양미는 작년 12월쯤에 한국에 왔다고 했고 한국에 온 이유가 명확하다며 저희 모임에 들어왔습니다. 한국에 사는 외국인의 온라인 네트워킹을 위해서 만든 모임이기에 중국인 멤버도 너무 환영하는 마음으로 받았지만 그녀가 가진 생각은 저희와 너무 다르다는 사실을 느낄 수 있었죠. 그녀는 한국에서 중국인이 받는 대우와 환대가 엄청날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최근 중국에서 한국인 비자 면제 이후에 한국인 관광객들이 엄청 늘어났다며 한국이 중국을 너무 좋아하고 있다는 생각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 남성들은 한국 여성들보다도 중국 여성을 좋아하고 선망의 대상이라는 말을 하고 다녔기에 저희의 시선이 자연히 양미에게로 향하게 되었던 것이죠. 저는 한국에서 3년 동안 거주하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보았고 한국인과 결혼하는 외국인 친구들도 정말 많이 만날 수 있었습니다. 중국의 진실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양미에게 뭐라고 말하지는 못했는데요. 중국 여성과 한국 남성의 결혼 이후 많은 커플이 이혼을 했고 중국인 친구들의 이상한 행동들 때문에 고생을 하는 한국 남성들이 많다는 소리를 주변에서 들었습니다. 저는 양미를 주의 깊게 지켜보며 도대체 어떤 근거로 한국인 남성들이 중국 여성을 좋아할 거라 생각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탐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양미의 과거에 대해서 물어보기 시작했고 양미는 중국에서 아나운서를 지망하던 지망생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양미가 아나운서를 지망하며 공부하던 시절 그녀는 한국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접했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한국을 약소국으로 여기며 중국의 영향력이 한국의 문화와 역사에 깊이 자리 잡고 있다는 내용을 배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녀는 그 당시 중국인으로서의 자부심을 느끼며 한국을 바라보았지만 동시에 한국이 가진 매력에도 끌렸다고 했죠. 양미가 한국에 특별히 관심을 두게 된 계기는 한국 드라마와 K-POP이었습니다. 아나운서가 되기 위해 다양한 대중문화를 이해해야 한다고 생각한 그녀는 한국 콘텐츠를 접하면서 드라마 속에서 보여지는 한국 남성의 헌신적이고 따뜻한 모습에 깊이 빠졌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드라마 속 남성 주인공들이 언제나 여성을 존중하고 어려운 순간에 든든히 곁을 지켜주는 모습을 이상적인 남성상으로 여겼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한국 남성이라면 분명 중국 여성에게도 그런 대우를 해줄 것이라고 믿게 되었던 거죠. 그녀는 특히 드라마에서 중국인 여성 캐릭터가 나오면 그들에게 친절하고 배려심 깊은 한국 남성들의 모습을 보며 중국 여성은 한국에서 더 높은 가치를 인정받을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중국에서는 여성이 자기 가치를 증명해야 하지만 한국에서는 외모와 국적만으로도 충분히 선망받을 수 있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양미는 이러한 생각을 바탕으로 한국에 대한 환상을 키워왔고 실제로 한국에 오기로 결심한 뒤 주변에 한국 남성과 결혼한 중국 여성들의 사례를 찾아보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한국 남성과 결혼한 중국 여성들의 성공적인 결혼 생활에 대한 글을 읽으며 더욱 확신을 가지게 되었던 거죠. 물론 그녀가 본 이야기들은 주로 긍정적인 면만 강조된 글들이었습니다. 그녀는 스스로를 한국 문화에 적응할 준비가 된 사람이라고 여기며 한국에서 자신이 가진 매력을 한껏 발휘해 완벽한 한국 남성을 만날 것이라는 기대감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녀의 기대와 달리 복잡하잖아요. 한국 남성이 중국 여성을 좋아한다는 이야기는 살면서 거의 들어본 적이 없고 양미 또한 한국에서 실망을 하고 중국으로 돌아갈 친구라는 생각에 그리 가깝게 지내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런데 양미는 저에게 다가와서 한국 남성을 소개받으려 했고 자신이 중국에 꽤나 많은 재산을 모아두었다며 말을 하더라고요. 결국 양미는 저에게 한국 남성을 소개시켜받고 한국인 영민을 만나서 잘 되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양미는 보통 중국인과 다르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심지어 양미는 한국이 중국보다 훨씬 나은 점이 많다며 한국이 약소국이 아니고 소국으로만 볼 수 없는 나라라는 말까지 했거든요. 영민은 과거 저희 모임에 잠시 있었던 일본인 여성을 사귄 적이 있는 친구이고 꽤나 성실하고 괜찮은 친구였기 때문에 양미를 제대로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양미가 일반적인 중국인과 다르다고 생각했고 한국을 중국의 아래로만 보지 않았기 때문에 괜찮을지도 몰랐습니다. 역시 저의 눈이 틀리지 않았다고 느꼈던 것이 양미는 저에게 점점 긍정적인 이야기만 해주었죠. 영민과의 만남은 양미에게 많은 변화를 가져온 것 같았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한국 남성을 만나고 싶어 하던 그녀였지만 영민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녀의 시각도 조금씩 변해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양미는 저에게 종종 영민과의 대화를 전하며 한국 사회와 사람들에 대해 자신이 새롭게 알게 된 것들을 말하곤 했습니다. 스테파니, 한국이 이렇게까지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나라일 줄은 몰랐어요. 중국보다 나은 점이 정말 많아요. 그녀는 이렇게 말하며 특히 한국의 공공서비스와 도시관리 시스템에 대해 감탄했습니다. 영민이랑 같이 지하철을 탔는데 정말 놀랐어요. 시간도 정확하고 시설도 깨끗하고 사람들이 줄을 서는 모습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그녀는 한국을 약소국으로만 배웠던 과거의 시각에서 벗어나 스스로 한국을 더 깊이 이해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영민과 대화를 나누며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더 알아가고 중국과는 다른 한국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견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중국에서는 자주 볼 수 없는 배려심이 한국 사람들에게는 있더라고요. 영민이 항상 제 의견을 존중해주고 작은 일에도 신경을 써주는 걸 보면 정말 놀라워요. 이런 부분에서 제가 한국 사람들에게 배울 점이 많다고 느껴요. 그녀는 이렇게 말하며 한국의 시민의식과 사회적 배려 문화에 감명을 받은 듯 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녀에게는 환상과 현실 사이의 괴리가 남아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녀는 한국에서의 삶을 이상적으로만 생각했지만 영민과의 관계를 통해 현실적인 문제도 마주하게 되었죠. 예를 들어 언어와 문화 차이에서 오는 어려움이나 영민이 가진 한국 남성으로서의 고민들에 대해 알게 되었을 때 그녀는 예상치 못한 도전에 직면해야 했습니다. 양미는 저에게 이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제가 가진 재산이나 외모가 제가 원하는 것을 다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영민을 만나고 보니 단순히 그런 것만으로는 안 되는 부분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진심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함께 맞춰가야 한다는 걸 배우고 있어요. 그녀는 점점 자신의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사람 간의 관계가 단순히 배경이나 외적인 요소로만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양미가 한국에서 진정한 배움을 얻고 성숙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보며 그녀를 조금 더 응원하게 되었습니다. 스테파니, 이제는 제가 한국 남성을 만나고 싶었던 이유가 달라졌어요. 그저 환상이 아니라 진짜 서로를 존중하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들고 싶어요. 그녀가 이렇게 말했을 때 저는 그녀가 조금은 달라졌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양미가 앞으로 어떤 길을 걸어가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녀의 여정이 한국에 대한 단순한 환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깊은 이해와 성숙한 경험으로 이어지기를 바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양미와 친해질수록 그녀에 대해 더 많은 것을 알게 되었지만 동시에 묘한 의문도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그녀가 중국어로 전화를 할 때마다 느껴지는 어딘가 모를 이질감이 그랬습니다. 어느 날 우리는 카페에서 이야기를 나누다가 양미의 전화벨 소리가 울렸습니다. 그녀는 잠시 전화를 받겠다며 자리에서 일어났고 저는 별 생각 없이 제 커피를 홀짝이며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그런데 그녀의 대화 속에서 익숙한 단어가 귀에 들어왔습니다. 얼즈. 저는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 얼즈? 이건 분명히 중국어로 아들을 뜻하는 단어였습니다. 저는 중국어를 배운 적이 있어서 기본적인 단어들은 알아들을 수 있거든요. 그녀가 아들이라는 말을 언급한 건 처음이었기에 그 단어가 머릿속을 맴돌기 시작했습니다. 양미는 전화를 끊고 아무렇지 않은 얼굴로 제자리로 돌아왔지만 제 머릿속은 복잡했습니다. 지금까지 그녀와 나눴던 대화들에는 아이에 대한 이야기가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오히려 그녀는 자신이 한국에 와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싶어 한다고 말해왔고 과거에 대해 이야기할 때도 아들이나 가족에 대해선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었습니다. 저는 일부러 자연스럽게 물어보려 했습니다. 아까 전화하던 사람은 가족인가 봐요. 그녀는 잠시 멈칫하더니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아는 사람일 뿐이에요. 그녀의 대답은 어딘가 모호했고 뭔가 숨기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얼즈라는 단어를 잘못 들었을 리는 없었고 그렇다면 양미에게 분명 아들이 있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그녀가 그동안 자신의 과거를 철저히 감추고 있다는 생각이 들자 모든 퍼즐이 조금씩 맞춰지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양미가 한국 남성을 만나려고 했던 이유, 그리고 그녀의 지나친 자신감. 혹시 그녀는 과거의 무언가로부터 도망치기 위해 한국에 온 게 아닐까요? 그녀의 환상적인 한국 생활 계획은 단순히 새 출발을 위해서가 아니라 과거를 숨기고 새로운 삶을 꾸리기 위한 수단이었던 걸까요? 양미의 행동이 신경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녀의 사생활에 너무 깊이 관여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단지 그녀가 영민에게 진심을 다하고 있는지, 그리고 혹시라도 영민이 그녀의 과거에 대해 알게 되었을 때 큰 충격을 받지는 않을지 걱정이 됐습니다. 그녀가 정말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그녀가 한국에서 진정으로 새 삶을 시작하고 싶어 하는 건지, 아니면 단지 무언가를 숨기려는 건지 알아내야 할 것 같았습니다. 양미의 행동이 점점 의문스러워지면서 저는 그녀가 만나고 있는 영민에게 은근슬쩍 이야기를 꺼내보기로 했습니다. 영민은 양미와 만나고 난 뒤 꽤나 행복해 보였지만 어딘가 모르게 신경 쓰이는 점이 있다는 표정을 지을 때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영민과 함께 점심을 먹을 기회가 생겼습니다. 저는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며 양미 이야기를 슬쩍 꺼냈습니다. 양미랑 요즘 잘 지내죠? 그녀가 참 활발하고 밝은 사람이더라고요. 영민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 미소는 어딘가 어색했습니다. 맞아요. 양미는 정말 밝고 재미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가 잠시 말을 멈추더니 낮은 목소리로 이어 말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뭔가 숨기는 게 많은 느낌이 들어요. 저는 그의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어떤 부분에서요? 영민은 잠시 고민하더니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양미가 중국에서 꽤 잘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친했던 어떤 아이 이야기를 종종 해요. 그 아이가 누구냐고 물어보면 그냥 동네 아이일 뿐이라고 얼버무리더라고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그 아이 이야기가 자주 나오는 게 이상하게 느껴졌어요. 마치 굉장히 가까운 사이였던 것처럼 말하거든요. 저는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제가 들었던 얼즈라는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영민은 아마 그 단어의 의미를 알지 못했겠지만 양미가 숨기고 있는 무언가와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커 보였습니다. 영민은 말을 이어갔습니다. 또 한 가지는 그녀가 중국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마다 뭔가 말을 아끼는 느낌이 들어요. 과거에 대해 자세히 물어보면 그저 한국에 와서 새롭게 시작하고 싶다는 말만 반복하더라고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를 이해한다는 듯 반응했습니다. 혹시 그녀가 특별히 숨기고 싶어하는 과거가 있는 걸까요? 영민 씨도 그런 느낌을 받으셨나 봐요. 영민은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저도 그런 생각을 하긴 했어요. 그런데 양미가 워낙 매력적인 사람이라 그냥 깊게 파고들지 말자고 생각하고 넘어가려 했죠. 하지만 요즘은 조금 신경이 쓰이긴 하네요. 저는 영민의 심정을 이해하면서도 양미의 과거가 그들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양미가 정말 새 출발을 꿈꾸는 사람이라면 그녀를 응원하고 싶었지만 만약 그녀가 중요한 사실을 숨기고 있다면 영민이 큰 충격을 받을 수도 있을 테니까요. 양미가 숨기고 있는 비밀의 실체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것이 두 사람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저는 점점 더 궁금해졌습니다. 양미와 영민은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를 더욱 의지하고 가까워졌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주말마다 짧은 여행을 다니며 좋은 추억을 쌓았고 모임에서도 항상 다정한 모습을 보여 주변 사람들에게 부러움을 사는 커플로 보였습니다. 저는 두 사람이 서로의 과거를 넘어 진정한 사랑을 쌓아가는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영민에게서 긴급한 연락이 왔습니다. 그의 목소리에서는 혼란과 실망이 엿보였고 무언가 큰일이 일어난 듯 했습니다. 스테파니, 저 좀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양미에 대해 무언가 이상한 걸 알게 됐어요. 말해야 할지 고민 중이에요. 저는 즉시 그를 만나 이야기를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카페에서 마주 앉은 영민은 초조한 표정으로 말을 꺼냈습니다. 며칠 전이었어요. 양미가 제게 큰 부탁을 했죠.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겼다면서 중국에 돈을 보내야 하는데 자신의 계좌를 쓸 수 없는 상황이라며 제 계좌를 통해 송금해 줄 수 있냐고 하더라고요. 저는 깜짝 놀라며 그를 바라봤습니다. 무슨 이유로 그런 부탁을 했죠? 영민은 고개를 저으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저도 처음엔 그냥 양미를 믿었어요. 그런데 송금하려던 계좌가 이상하더라고요. 받는 사람 이름이 낯설었고 금액도 꽤 컸어요. 그래서 양미에게 다시 물었죠. 이 돈이 누구에게 가는 거냐고. 그녀는 처음에는 그냥 친구에게 도움을 주는 거라며 얼버무렸지만 제가 계속 묻자 결국 작은 실수를 했습니다. 아이가 아프다고 말해버린 거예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순간적으로 아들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영민도 비슷한 생각을 했는지 양미에게 직접 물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누구냐고 물었더니 그제서야 실토했어요. 양미는 중국에 6살짜리 아들이 있다고요. 사실 결혼도 했었고 남편과는 이혼한 상태라고요. 영민은 말을 이어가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녀가 아이를 숨긴 이유는 한국에서 새로운 시작을 하고 싶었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아들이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제가 떠날까 봐 두려워서 그랬대요. 저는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혼란스러웠습니다. 양미가 왜 그토록 자신의 과거를 숨기고 새 출발을 꿈꿨는지 이해는 되었지만 영민이 받을 충격도 충분히 공감이 갔습니다. 영민 씨, 그래서 어떻게 하실 생각이에요? 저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영민은 잠시 고민하는 듯 하다가 답했습니다. 솔직히 아직 모르겠어요. 그녀가 아이에 대한 이야기를 솔직히 털어놓았다면 제가 다르게 생각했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지금은 신뢰가 무너진 상태라 그녀와 계속 만나야 할지 고민 중이에요. 영민은 양미를 정말 좋아했던 만큼 이런 상황이 그를 더욱 힘들게 만드는 듯 보였습니다. 저는 그의 복잡한 마음을 이해하며 그가 어떻게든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길 바랐습니다. 저는 양미를 진솔하게 대화하기 위해 따로 불러냈습니다. 그녀에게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고 싶다는 뜻을 전하며 부담 없이 마음을 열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카페에서 따뜻한 차 한 잔을 앞에 두고 조심스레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양미, 내가 힘들었던 시간들이 있었다는 건 충분히 이해해. 내가 너를 비난하려고 부른 건 아니야. 그냥 내가 정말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고 싶어서야. 편하게 말해줘도 괜찮아. 그녀는 처음에는 조심스러워 보였지만 결국 제 진심을 느꼈는지 천천히 말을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스테파니, 사실 나에게도 숨기고 싶었던 과거가 있어. 그녀는 잠시 말을 멈추고 차를 바라보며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중국에 아들이 있어. 아직 6살밖에 안 됐어. 저는 그녀를 재촉하지 않고 고개를 끄덕이며 기다렸습니다. 그녀는 이어서 자신의 과거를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결혼을 했었어. 처음에는 행복했지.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남편이 점점 폭력적으로 변했어. 말로는 절대 설명할 수 없는 그런 끔찍한 시간들이었지. 도망치고 싶었지만 중국에서 이혼한 여성으로 사는 건 너무 힘들거든. 그녀의 눈에는 슬픔이 가득했습니다. 아들도 사랑하지만 그 환경에서 아이와 내가 계속 살아가는 건 불가능했어. 그래서 이혼을 결심하고 한국으로 오기로 했어. 다른 친구들에게서 한국 남자들이 얼마나 따뜻하고 헌신적인지 들었거든. 그래서 여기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었어. 그녀는 잠시 멈추더니 더 낮은 목소리로 덧붙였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중국에서 들은 이야기 중에 한국인 남자를 세컨드로 만나면 더 좋다는 말도 있었어. 한번 실패한 나 같은 여자가 다시 행복해질 수 있는 나라라고 생각했지. 그래서 도망치듯이 여기로 온 거야. 저는 그녀의 이야기를 들으며 복잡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녀가 겪어온 고통과 불안은 분명 이해할 수 있었지만 그녀가 한국에 오면서 품었던 기대와 선택들은 현실과는 거리가 멀어 보였습니다. 양미, 내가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냈는지 이해해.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숨지 말고 너를 진심으로 받아들여줄 사람과 정직하게 관계를 만들어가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 그녀는 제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지만 여전히 복잡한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진심을 이해한 만큼 이 이야기를 영민에게 어떻게 전달해야 할지 고민이 깊어졌습니다. 양미와의 대화를 마친 뒤 저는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충격적이었고 동시에 많은 것을 깨닫게 해줬습니다. 특히 중국 여성들이 왜 한국 남성을 만나고 싶어 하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왜 많은 이혼 사례가 발생하는지에 대한 단서를 얻은 느낌이었죠. 양미는 마치 저를 믿는다는 듯 조심스레 속마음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스테파니, 사실 솔직히 말하자면 내가 생각했던 한국은 지금 내가 경험하는 한국과 너무 다르더라고. 그녀는 머리를 살짝 쓸어 넘기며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한국이 중국보다 작은 나라고 물가도 당연히 더 저렴할 거라 생각했어. 그런데 와보니 모든 게 내가 알던 것과 너무 달랐어. 물가는 중국보다 훨씬 비싸고 사람들도 우리 중국인을 따뜻하게만 대하지 않는 것 같아. 그녀의 표정에는 실망과 혼란이 가득했습니다. 중국에서 배울 때는 한국을 정말 가난한 나라라고 배웠어. 우리 덕에 경제가 돌아간다고까지 들었지. 그래서 한국 남자들이 돈 몇 푼만 있으면 쉽게 다가올 거라 생각했어. 심지어 한 명이 아니라 두세 명을 동시에 만나도 될 거라고 믿었는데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 양미의 말은 저를 또 한 번 놀라게 했습니다. 그녀가 가진 선입견과 현실의 괴리가 얼마나 컸는지, 그리고 그로 인해 그녀가 얼마나 좌절했는지를 알 수 있었죠. 그녀는 이어서 한숨을 쉬며 말을 덧붙였습니다. 여기 사람들은 우리 중국인을 경계하거나 불편해하는 것 같아. 처음에는 내가 적응을 못해서 그런가 했는데 시간이 지나도 바뀌지 않더라고. 내가 꿈꾸던 그런 따뜻한 나라는 아닌 것 같아. 양미의 말을 듣고 나니 그녀가 한국에 와서 겪은 어려움들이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그녀가 품었던 잘못된 기대와 오해에서 비롯된 것임을 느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양미, 너가 여기서 많은 걸 기대했던 만큼 실망도 컸겠지. 하지만 중요한 건 이제부터야. 너의 진짜 모습을 받아들여주고 너도 상대를 진심으로 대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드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 양미는 제 말을 듣고 잠시 생각에 잠겼지만 여전히 표정 속에는 어딘가 미련이 남아있는 듯 보였습니다. 이 대화를 영민에게 어떻게 전해야 할지, 그리고 양미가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할지 걱정이 앞섰습니다. 저는 영민에게 양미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괜찮냐고 물었습니다. 영민은 잠시 침묵을 지킨 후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사실 양미가 내게 금반지를 가져갔어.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였는데 그녀가 그것을 빼앗아간 뒤로도 연락이 없어서 너무 당황스러워. 그의 목소리에는 분명히 실망과 복잡한 감정이 섞여 있었습니다. 이걸 꼭 받아내고 싶어, 스테파니. 어떻게든 해결해야 할 문제야. 저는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몰라 잠시 멍하니 있었습니다. 양미는 분명히 실망을 안고 있었지만 영민에게서 그 금반지의 중요성을 알게 된 순간 그녀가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더욱 궁금해졌습니다. 저는 양미에게 연락을 시도했지만 그녀는 전혀 답이 없었습니다. 여러 번 연락을 시도해도 양미는 마치 사라진 듯이 모습을 감췄습니다. 제 마음은 점점 불안해졌고 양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알 수 없다는 사실이 더욱 당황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한국에 오는 외국인들이 모두 중국인처럼 행동하거나 양미와 같은 선택을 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꼭 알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양미와 같은 예외적인 사례에만 초점을 맞추다 보면 한국에 온 다른 외국인들, 특히 중국이 아닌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의 노력과 다채로운 경험이 묻히게 될 수 있다는 점이었죠. 한국은 단지 드라마나 K-POP를 통해 보여지는 화려한 면만 있는 나라가 아니고 그곳에서 살아가는 외국인들도 각자의 자리에서 진지하게 삶을 꾸려가고 있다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전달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양미의 진짜 이유와 문제를 해결하려는 마음도 중요하지만 그보다는 이 모든 상황 속에서 다른 이들의 진짜 목소리가 더 잘 전달되길 바라는 마음이 커졌습니다. 저는 양미의 이야기를 저희 모임에서 나누었고 그 이야기가 다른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충격을 주었는지 몰랐습니다. 모임에 있던 친구들은 모두 한 번쯤은 중국인 친구와의 관계에서 상처를 받았던 경험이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모두 서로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공감했죠. 놀라운 건 그 상처가 단순한 오해나 작은 갈등이 아니라 때로는 신뢰를 배신당한 경험이었다는 점이었습니다. 한 친구는 중국인 친구가 나를 속였던 적이 있어. 처음에는 친절하고 좋은 사람이었는데 결국에는 내가 원하는 것만 얻으려고 했던 걸 알고 정말 놀랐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친구는 한국에 오자마자 중국인 친구가 나에게 상처를 줬다며 외국인으로서 그들이 느끼는 어려움도 함께 나누었죠. 서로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희 모두가 얼마나 쉽게 사람들을 믿고 상처받았는지 되돌아보게 됐습니다. 그 후 제가 듣게 된 또 하나의 충격적인 사실은 일부 중국인들이 해외에서 한국에 대해 부정적인 말을 퍼뜨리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들은 한국을 과소평가하고 한국 사회의 문제점들을 부각시키며 자신들의 고국과 비교하려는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는 제가 이전에 양미가 한국에 대해 기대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현실이었습니다. 그들의 입에서 나온 한국에 대한 비판적이고 불쾌한 말들은 한국에 대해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매우 충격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소식도 결국은 다른 나라에서 살아가는 이방인들의 불안과 혼란이 그 원인일 수 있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들이 경험한 문화적 충돌과 차이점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에 대한 고민이 그들을 그렇게 만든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죠. 이제 저는 한국에서의 외국인 친구들과 더욱 신중하게 관계를 맺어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마다 다른 배경과 경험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이해하면서도 더 이상 부정적인 시각에 휘둘리지 않도록 노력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저희 모임에서는 한국에 오는 중국인들을 회유하고 친절히 대하는 연습을 했죠. 중국인들에게 친절히 대하면 그들도 돌아오는 것들이 있을 것 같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중국인들이 한국에서 좀 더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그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심어줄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며 연습을 시작했어요. 이를 통해 서로 간의 이해와 배려를 넓히고 문화적 차이를 극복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자는 마음이었죠. 그런데 양미가 저에게 연락을 해서 중국으로 돌아간 후에 근황을 전했습니다. 아들이 보고 싶어서 중국으로 갔는데 그곳에서 남편을 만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한국에서 있었던 사실을 알게 되자 양미를 심하게 때렸다고 했습니다. 특히 자식을 제대로 돌보지 못한 상황에 대해서도 심하게 꾸짖었다고 합니다. 결국 이혼까지 당하면서 지금은 살아가는 것이 많이 힘들다고 하소연했습니다. 양미는 한국에서 여성을 때리지 않고 따뜻하게 대해주는 남성들이 많았던 것을 떠올리며 그런 한국 남성을 다시 만나고 싶어 한다고도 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지만 동시에 그녀가 더 나은 방향으로 삶을 이끌어갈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양미는 영민을 무척 그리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영민과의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계속 이야기하며 그를 다시 만나고 싶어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양미는 자신이 중국인이기 때문에 오히려 한국인들이 자신을 더 만나고 싶어 할 거라는 다소 이상한 말을 하더군요. 그 말을 들으면서 저는 그녀가 얼마나 복잡한 감정 속에 있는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런 생각들이 그녀의 현실에 어떤 영향을 줄지 걱정되기도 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기를 바라며 조심스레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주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차분히 양미에게 영민을 만나는 건 어려울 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인은 일반적으로 중국인을 만나고 싶어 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덧붙였죠. 그런데 제 말을 듣던 양미는 갑자기 버럭 화를 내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녀는 중국인은 세계에서 가장 우월한 나라의 사람들인데 왜 한국인이 나 같은 사람을 만나려 하지 않느냐고 강하게 항변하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 순간 저는 그녀의 말이 단순히 자존심의 표현일 수도 있지만 동시에 자신을 둘러싼 현실을 부정하고 싶어하는 마음에서 나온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양미의 반응에 당황스럽기도 했지만 화를 내는 그녀를 굳이 더 자극하고 싶지 않아 저는 한 발 물러서 조용히 이야기를 들어주기로 했습니다. 그녀의 분노 속에는 아마도 자신이 처한 상황에 대한 답답함과 상처가 얽혀 있었을 테니까요. 양미와의 대화 이후 그 이야기를 독일인 친구에게 털어놓았습니다. 친구는 고개를 끄덕이며 한숨을 쉬더니 중국인들은 항상 그런 식이야. 처음엔 굉장히 호의적으로 보이지만 결국 자기중심적인 태도로 돌변하곤 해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 친구는 독일에서도 비슷한 사례를 많이 봤다고 덧붙였습니다. 중국 사람들이 처음엔 현지 문화를 존중하고 친절하게 행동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태도가 변해 자기들 방식만을 고집하거나 타인을 비난하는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종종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야기를 들으면서 양미의 태도가 그녀 개인의 문제라기보다는 문화적 배경이나 습관에서 비롯된 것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는 문제를 단순히 국적이나 민족으로 일반화하는 것도 적절치 않다는 생각이 들어 마음이 조금 복잡해졌습니다. 저는 자연스럽게 영민의 심정이 무척 궁금해졌습니다. 저 같았으면 당장이라도 양미를 찾아가서 훔쳐간 반지를 받아내려 했을 텐데 영민은 전혀 달랐습니다. 그는 딱한 사람을 도와줬다고 생각하자라며 크게 문제 삼지 않고 넘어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영민의 이런 태도는 저에게 놀라움과 동시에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단순히 자신의 손해를 무릅쓰고도 타인의 사정을 이해하려는 그 성숙한 모습이야말로 한국인들이 가진 깊은 배려심을 상징하는 듯 했습니다. 그 사건을 통해 저는 단순히 물질적 가치나 손익을 따지는 것을 넘어 인간적인 이해와 너그러움이 얼마나 큰 가치를 지니는지 깨달았습니다. 영민의 행동은 저에게 진정한 성숙함이란 무엇인지 다시 생각하게 해주는 계기가 되었고 한국 사회가 지닌 배려의 문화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양민은 저에게 여러 거짓말을 하며 한국인들은 자신을 좋아해 줄 거라며 말했지만 저는 확실히 느낄 수 있었거든요. 한국인들은 중국인에게 특히 친절히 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 누구에게도 예의를 갖춰서 대하고 있었던 거죠. 저는 중국의 진실을 깨닫게 되었고 한국이 얼마나 좋은 나라인지 다시금 알았습니다. 앞으로 저는 고국으로 돌아가기보다는 한국에 남기로 결정을 했고 한국인 친구들과 즐겁게 지내며 살고 싶네요. 이번 사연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